뇌진탕이에요. 어, 미전 전, 며칠 전에 운동하다가 러닝머신 위에서 넘어져서 뇌진탕 치료하러 잠시 한국에 왔어. 며칠 전, 에, 운, 동, 하, 다, 가, 런, 닝, 머, 신, 위, 에, 서, 넘, 어, 처, 서, 뇌진탕 치료하러 잠시 한 국에 왔어. 며칠 전에 운동하다가 런닝머신 위에서. 넘어져서 뇌진탕 치료하러 잠시 한국에 왔어. 오, 미 전통수나와? 응? 뇌진탕이요? 뇌진탕이요? 응? 내진탕이요. 며칠 전, 며칠 전에 며칠 전 며칠 전에 나 넘어지다 넘어 시다 젠마이자이보 러닝머신 위에서 런닝머신 위에서 런닝 키톱 대주 운동하는 도중에 운동을 하다가 운 동하는 도중에 운동을 하다가는 그래서 그래서 잠들 잠시 잠 시, 외한국, 한국으로 돌아가다. 한, 국, 으, 로, 로, 돌, 아, 가, 타. 네, 우지 치료하기 위해. 치, 료, 하, 기, 위. 전투용 써나오? 뇌진탕. 뇌진탕비 전투용 써나오? 뇌진탕에 걸리다. 뇌진탕에 걸리다. moi hôm trước chị đã bị ngã trên máy chạy bộ khi tập thể dục nên chị tạm thời về h 며칠 전에 운동하다가 런닝머신 위에서 넘어져서 뇌진탕 치료하러 잠시 한국에 왔어. 우어? 전 <뇌진탕> 응? 뇌진탕이요?